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 복된 날을 살기 원하여 이 첫 시간 주 앞에 은혜와 자비를 구하며 엎드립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은 선을 행하고자 하나 늘 악으로 치닫는 것을 주님 아시오매 우리의 걸음마다 붙들어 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생명의 근원이 주께로부터 나는 것을 깊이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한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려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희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민수기 십육 장은 고라와 그의 무리들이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반역한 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왜 이렇게 당을 짓고 거슬러 반역하게 되었는가? 삼 절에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고 거스르는 이유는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모세와 아론만 거룩하지 않고 모두가 거룩하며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만 아니라 자기들과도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논리적으로도 실제적으로도 너무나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만 특별하고 그들과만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전체를 다 거룩한 백성 삼으셨고 언약궤와 성막을 통해 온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모세와 아론이 필요 없다거나 그들이 지도자로 세움받지 않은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모세와 아론이 스스로 나서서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여 지도자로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전체가 거룩하고 이스라엘 모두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지도자 모세와 제사장 아론을 통해 나타내셨고 확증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다 말씀만 하시면 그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를 보내주셔서 정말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를 알게 해주셨고 아론을 세워주셔서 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구나 하는 걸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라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끌어내리려 합니다. 심지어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모세와 아론이 왕이 되려고 했고 가나안에 인도하여 드리지 않으므로 밭과 포도원도 기업으로 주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심지어 떠나온 애굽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 이것이 그야말로 억지 주장임을 알게 됩니다. 왕이 되려 하거나 스스로 높이려 하기는커녕 오히려 기브롯 핫다와에서 고기를 달라고 원망하고 불평했을 때 모세가 책임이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세워두신 그 지도자의 자리를 힘겨워했고 어떤 의미로는 나 혼자는 못합니다. 더 이상 못합니다. 라고 포기 선언을 했었습니다. 아론 역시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이지 그 직분을 탐했거나 스스로 쟁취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또한 분명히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 가나안으로 인도해 왔고 그 약속의 땅을 직접 보고 열매까지 가져올 수 있도록 정탐도 마치게 했습니다. 그 땅을 보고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함에도 반역하고 거슬렀던 것은 자기들인데 왜 또 이런 억지 주장을 하고 거슬러 반역하게 되는가? 바로 비교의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핫 자손을 중심으로 한 레위 자손들이 자신들의 직분과 아론의 직분을 비교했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이들을 향해 팔 절부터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자기들에게 맡겨진 건 생각하지 않고 제사장 직분을 탐했다라는 거죠. 자기들이 레위 자손에게 맡겨진 직무, 성막과 기구들을 옮기고 다시 세우는 일을 감당하면서 이렇게 보니 제사장, 제사를 집전하는 제사장 아론보다 작아 보이고 중요한 일이 아니라 좀 하찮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도 거룩한데 왜 아론만 제사장이냐? 우리가 성막 다 세워주면 거기 나타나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왜 그렇게 하느냐? 똑같이 우리도 레위 자손이다. 우리도 아론과 같이 제사장 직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민수기 삼 장에서 살펴봤듯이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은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대신하는 사람들로 세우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월절에 모든 장자와 초태생의 죽음 가운데 다 죽었어야 할 그들이 죽지 않고 살게 된 생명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속하게 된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이죠. 즉 존재 자체로, 존재 자체로 제사를 집전하거나 하는 어떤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레위 자손 존재 자체로 하나님의 대속하심과 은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실제 그들은 다른 지파 사람들처럼 생업을 위해 일하지 않고 성막 봉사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존재 자체로 구별됨을 나타내고 그들의 존재 자체로 하나님이 대속하여 주신 은혜를 드러내는 영광스러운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들, 하나님께서 대신하여 감당케 하신 것들을 작은 것으로 여기고 다른 이들의 것을 크게 여기는 비교의식이 거스르고 반역하게 한 것입니다. 결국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물론 레위 자손도 또 모세와 아론도 하나님 앞에 그저 죄인으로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죄인들을 붙드시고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을 거스르는 것은 곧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이 되고 맙니다. 다시 말하면 비교의식으로 인해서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 귀한 이들, 하나님의 종들, 또 직분자들, 또는 세상으로 말하면 교회를 거스르는 것이 곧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 즉 하나님과의 동행을 깨트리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사실 처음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바로 이 비교의식 때문에 인간이 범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처럼 돼서, 내가 하나님처럼 돼서 하나님 없이 충분히 살 수 있기를 원했기 때문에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신 선악과를 따 먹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도 하나님과의 동행에 대한 오답 노트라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의 동행을 깨뜨리는 이 비교의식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민수기 말씀이 오답 노트이니까 이것을 거꾸로 뒤집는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들을 귀히 여기고 만족하고 감사할 때 비교의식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자족의 비결을 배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가진 것이 적고 뭐 명예가 없고 어떤 사회적 위치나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스스로 이 정도면 돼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로는 굉장히 부한 것에도 처할 줄 알고 그래서 이쪽이든 저쪽이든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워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비결을 배웠는지 말해주지 않고 있죠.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시편 기자도 사도 바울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답고 내 기업이 실로 아름답다 하면서 만족하고 비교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느냐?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기업이 되시며 나를 붙드시고 내게 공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알 때 우리가 자족하기를 배워가게 됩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자녀들, 남편과 아내, 부모님, 일터, 이웃, 교회, 나라와 민족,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줄 알고 감사하고 만족하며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교회 가운데 여기 나와 예배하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알게 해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세상 많은 사람 중에 내게 이런 부모님을 주셨고 이런 자녀들을 주셨고 내게 이런 남편과 아내를 만나게 해주셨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깨달을 때 자족하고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내게 공급하시고 나를 붙드시는 것임을 어떻게 깨달아 알 수 있는가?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고핫과 그 무리들처럼 비교의식에 사로잡혀서 불만족과 불평이 생겨나게 되고 결국 거스르며 반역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렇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사탄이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유혹했을 때 언제든지 부르면 응답하시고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했던 에덴 동산이니까 하나님 진짜 그래요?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나요? 라고 물어보기만 했어도, 즉 기도하기만 했어도 시험에 넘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묻지 않아서, 기도하지 않아서 다 무너지고 말게 됩니다. 그러니 이 첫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에 부르시고 붙들어 주신 것 자체로 놀라운 은혜인 것을 깊이 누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다른 기도 말고 가정, 일터, 이웃, 교회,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음을 감사하는 기도로 이 하루를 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생명, 지혜, 건강, 물질 모두 하나님께서 주셨고 이 하루라는 시간도 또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게 주셨음을 기도하는 가운데 깊이 깨달아 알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비교의식이나 불만이 전혀 틈탈 일 없이 주와 동행하는 기쁨과 찬양과 감사가 가득하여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을 충만히 누리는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복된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음을 감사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내가 바라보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하다가 비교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고라와 그의 무리들을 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내가 판단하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여 선악과를 따먹고 무너져 내려버렸던 아담과 하와를 기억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과 영혼이, 우리 입술이 기도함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것도 내게 허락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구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비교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내게 주셨음을 오히려 감사하고 찬양함이 끊이지 않는 축복된 삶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를 또 성령으로 붙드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주께서 주신 것들을 깨달아 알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묻고 구함으로 우리 마음과 영혼이 만족함을 얻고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